안녕하십니까. 자유평양연구소 강철환 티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김정은의 지시로 북한 평양에서 방첩보안 정보를 담당하는 서해 북한의 각 부분 보위 일꾼 대회를 이제 개최했습니다. 어, 벌써 김정은 정권 집권 이후에 다섯 번째 이 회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에 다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총화를 짓거나 결과물을 내야 하는 어, 연말 분위기인데, 국가안전보위부, 국가보위성, 그리고 사회안전성, 경찰, 군대 보위부, 소위 인민들을 통제하고 감시하는 정보기관 사람들을 모아놓고 대규모의 대회를 했다는 것은 북한 체제 내부가 매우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 연말에 이 보위부 일꾼 대회를 가장 처음으로 여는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렇게 지금 김정은 정권이 위기에 몰려 있냐? 첫 번째, 북한의 국가보위성은 인민들의 모든 삶의 영역을 통제하는 거밀줄 같은 정보력과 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민들이 말 한마디, 심지어 숨 쉬는 것까지 통제하는 게 보위부입니다. 보위부의 생계가 매우 위태로워졌다. 그러니까 경제가 무너지니까 보위부 요원들에게 들어가야 될 식량, 월급, 기타 생활 필수품에 대한 지원, 국가로부터 받는 혜택이 거의 축소가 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모자라는 것을 인민들에게 갈취해서 뇌물로 받거나 뺏거나 해가지고 보충을 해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경제가 무너지다 보니까 보위부 요원 자체도 생계가 지금 불투명해지고 있다. 두 번째, 보위부 요원들이 임무에 충실하게 인민들을 통제하고 잡아가두고 때리고, 자, 이런 걸 하게 되면 이제는 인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아주 끈질긴 보복을 하고 있고, 또 보위부 요원 하다가 제대하게 되면 그 가족은 그 마을에서 살기가 힘듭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보위부원으로 평생을 살다가 돈도 못 벌고 인민들에게 미움받고 쫓겨나게 되면 그 가문은 완전히 매장되는 겁니다. 이제는 웬만하면 악하게 하지 말자. 만약 악하게 하게 되면 완전히 죽여버리지 않으면 자기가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뭐냐? 총체적인 부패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유전무죄, 무전유죄, 돈이 있으면 살고 돈 없으면 죽어야 되는 건데, 아무리 국가적으로 큰 범죄, 그 범죄라는 게 김정은 정권 하에서 북한 같은 체제에서 정치적인 범죄라는 것은 국가에서 하지 말라는 것들이 범죄가 되는 거죠. 정상 국가에서 하지 말라는 것과 북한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인민들의 초보적인 자유 활동을 하지 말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전혀 죄가 되지 않는데 북한은 다 죄입니다. 말도 안 되는 죄를 국가보위성이 통제하면서 사람들을 못 살게 굴다 보니까 이제는 인민 저항이 일어나게 되고 국가보위성이 인민들의 저항을 적절하게 막아내지 못하고 있다. 이번 국가보위성 이 통제 회의를 보니까 인민군대가 개입이 돼 있고 인민군대 관련된 정보기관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이 민생을 돌보지 않고 지금 아이씨비엠을 쏘는데 그 가족이 나와가지고 만세를 부르고 있는데 인민들이 보기에 얼마나 처참한 일입니까? 당장 새끼 밥도 없는데 그 몇천억짜리 아이씨비엠 미사일을 공중에 쏴가지고 그게 좋다고 막 난리치고 있는데 인민들은 미사일이 아니라 밥이 필요한 겁니다. 밥이. 자, 지금 다섯 번째 보위 일꾼 대회를 열고 있고 김정은 본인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박정천 당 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리창대 국가보위상, 박수일 사회안전상, 우상철 중앙검찰소장, 각급 보위기관, 무력부분 보위기관, 지휘성원 일꾼들이 전부 다 참석했다고 하니까 인민들은 물론이고 인민군대까지 모두 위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 말기 어, 이 회의를 여는 목적이 어, 소위 사회주의를 파괴하기 위해서 외부의 적대 세력이 준동하고 있고 일부 인민들이 거기에 합세해서 반사회주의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짓부셔버리겠다는 목적인데, 자, 이 년 동안 지금 코로나로 하늘과 땅 바다를 봉쇄했습니다. 어떻게 외부에서 들어옵니까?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외부하고 상관없이 북한 내부가 김정은 정권에 대한 불신으로 가득 차 있고 이런 것들이 인민들의 저항으로 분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외부로 둔갑시켜 가지고 인민들을 탄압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자체 내부의 인민들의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김정은 정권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정리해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자, 우리 강철한 티비와 또 자유평양연구소 함께 구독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 후원해 주시는 우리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